평소 사연을 자주 듣고 사는 40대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저에게는 왼수 같은 남편놈이 한 명 있는데요. 20대 후반에 만나 5년 동안 지지고 볶고 연애하다 이번에 결혼한 지 10년이 됐어요. 오래 사귀고 결혼해서 아이는 바로 가졌고 아들 하나 낳았는데 벌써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제가 아들 하나 보고 왼수 같은 남편과 여지껏 부대끼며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도 써보면 어떨까 해서 머릿속으로 정리해가며 글을 써보려고 합니다. 몇 년 전 일이지만 지금은 생각하기도 싫고 아직도 떠올리면 남편을 용서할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제겐 같이 살아야 하는 이유가 있기에 지금은 껍데기만 남은 부부로 살아가고 있네요. 2년 전 우리 부부는 이혼 위기를 겪었던 심각한 일이 있었어요. 일단 연애할 때는 남편이 직장을 다니다가 결혼하고 나선 시부모님이 운영하고 있던 곱창집을 물려받아 운영하기 시작했죠. 신혼집이랑도 가깝고 홀도 제법 커서 애가 없었을 때는 제가 많이 도와주었고요. 나중에 배달까지 시작했을 때는 동네에서 알아주는 맛집으로 성장했고 그 후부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애도 키워야 하는데 제가 가게까지 신경 쓰기 부담이 됐고 저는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 가게에 홀서빙 알바를 고용하고 가게가 바쁜 분위기라 시급은 다른 가게보다 센 편이어서 알바도 한 번 일하면 6개월 이상 일하더군요. 어느 날 남편이 말하기를 당신도 알지? 주희가 꽤 오래 일했잖아. 근데 학업 문제 때문에 그만둔다고 하는데 주희 친구를 자기 후임으로 일하러 오라고 소개시켜줬대 라고 말하더라고요. 저도 일을 잘하는 친구로 알고 있었기에 그 학생에게 고맙더라고요. 저희 가게 사정을 알고 다른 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이틀 후 면접 보러 온다고 하길래 잘 됐다고 해주고 오래 일했던 주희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면접을 보고 나서는 일 잘하는 애 그만둬서 걱정했는데 또 일 잘하는 애가 온 것 같다 하면서 요즘 애들도 개념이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 기분 좋아하더군요. 제가 봐도 얌전하지만 응대도 제법 잘하고 일도 야무지게 하는 모습을 보고 전에 일했던 학생만큼 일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가끔 볼 때면 간식도 사다 주고 애로사항 없게끔 잘해줬습니다. 그렇게 또 6개월이 지나가고 점점 친해지면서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의 근무 환경으로 만들어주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금토는 주말이라 가게가 더 바빠 항상 늦게 끝나는 걸 알고 있거든요. 가게는 일요일 하루만 쉬는데 늦게 마감해봤자 2시 정도였어요. 근데 언제부터인지 유독 남편은 토요일만 새벽 3시가 넘게 퇴근을 하더라고요.
제가 애기 재우고 남편을 기다렸다가 같이 잠자리에 드는 편이어서 자기 요새 토요일은 좀 많이 늦네? 라고 말했더니 남편이 요새 토요일마다 오는 단골 손님이 있는데 그 손님이 좀 늦게 왔다가 늦게 가셔서 마감이 늦네 하면서 피곤해 하더라고요. 당시엔 고생하는 모습이 얼마나 짠해 보이던지 그렇게 2주 간격으로 퇴근이 늦는 토요일엔 남편이 전화해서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고 있으라고 하며 어차피 알바는 11시까지 일하고 갔으니 자기 혼자 천천히 마감하고 오겠다고 걱정 말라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일요일 아이와 함께 놀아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평소 휴대폰을 진동으로 잘 바꿔놓지 않는데 그날 유독 휴대폰에서 진동 소리가 계속 울리더라고요. 제가 자기 휴대폰인가? 진동이 계속 울리네? 연락 올 사람 있어? 하고 물었더니 없지. 일요일에 연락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 라며 휴대폰을 슬쩍 보더니 평소처럼 놓길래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남편의 행동이 제가 느끼기에 약간 어색했던 것 같아요. 문득 여자만이 알 수 있다는 이상한 느낌 아시려나요? 그런 게 딱 느껴지는데 그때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제가 좀 어색하다고 느꼈던 그때부터 남편의 행동이 좀 의심스럽게 느껴졌어요. 평일에도 마감이 12시인데 알바생과 함께 마감을 한다는 겁니다. 원래는 평일엔 그렇게 바쁘지 않아서 10시까지만 알바를 쓰기로 했거든요. 그때 워낙에 우리 가족이랑도 친하니까 가게에 신경을 많이 써줘서 몇 번은 고맙게 느껴졌는데 지속적으로 같이 마감을 한다니까 조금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제가 가서 알바를 보내고 남편과 함께 마감하고 퇴근해야겠다 싶어 아이를 일찍 재우고 가게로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밤 10시경이었고 가게를 갔는데 홀 정리를 하고 있었는지 주방 쪽에 설거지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러다가 점점 주방 쪽으로 가는데 여자의 목소리로 앙탈을 부리는 듯 하지 말라는 소리와 남편의 웃는 소리가 들리길래 최대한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들어가며 여보, 여기 있었네? 정리하고 있었어? 라고 하니 둘 다 화들짝 놀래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둘이 나란히 서서 사이좋게 고무장갑 끼고 물장난을 치며 설거지를 하고 있었나 봐요. 제가 뭐 하냐고 물으니 설거지가 많아서 이것만 하고 집에 보내주려 했다더군요. 그런데 어떤 사장과 알바생이 서로 물장난을 치며 설거지를 하겠어요.
그대로 알바생에게 고무장갑 놔주고 집에 얼른 가라고 보내는데 알바애가 남편 눈치를 슬쩍 보더니 내일 뵙겠다며 가더군요. 그때부터 제 기분이 살짝 나빠지면서 남편에게 왜 집 갈 시간 임박한 애한테 설거지를 시키냐고, 그리고 내가 온 게 그렇게 놀랄 일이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아니라고, 알바애 본인이 설거지하고 가겠다고 해서 시킨 거고 당신이 와서 놀란 게 아니고 손님인 줄 알고 놀란 거라고 그렇게 말하더군요. 그럴듯한 얘기죠. 저는 확실하게 앞으로 알바 퇴근 시간 되면 딱딱 보내라고 언지를 줬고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그 앞에서 제가 들었던 여자의 앙탈을 부리며 웃는 소리와 남편의 웃음소리가 머릿속에서 한동안 떠나지 않아 계속 뭔가 찝찝한 느낌에 남편이 집에 와서 씻고 있을 때 휴대폰을 몰래 켜봤어요. 평소에 휴대폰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는 사람인데 갑자기 비밀번호가 걸려있는 거예요. 문자나 카톡이 와 있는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니 아, 이거 이상하다. 뭔가 있는 걸 확 느꼈고 그때부터 평소처럼 행동하되 남편의 행동을 주시하기로 했습니다. 가게 초반에 CCTV를 설치하면서 휴대폰으로 CCTV 보는 어플을 깔았었는데 제가 전업주부로 전환하면서 안 보고 있었거든요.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난 이후부터 그걸 자주 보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휴대폰을 보면 뭐가 나올 것 같은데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서 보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동시에 걱정했던 건 내가 의심을 해서 정말로 뭐가 나오면 그땐 어떡하며 아이도 커가는데 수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로 계속 CCTV 영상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일하는 모습이 평소와 다를 게 없어 보였어요. 조금 이상하다 느끼는 장면이라면 같이 테이블 치우고 들어갔다가 몇 분이 지난 후 나온다던가 하는 영상 정도. 그것도 참 이상해 보여서 기록을 해놨고요. 퇴근 시간이 되면 알바를 집에 보내는지가 관건이어서 때맞춰 확인을 했는데 딱 시간 맞춰 보내고 자기가 마감을 하고 있고 그러더라고요. 평일은 그렇게 넘어가는 듯 싶었고 남편의 휴대폰이 잠겨 있어서 밤마다 오는 것 같은 메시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 토요일이 되었고 저는 잠들지 않은 채 가게 CCTV를 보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남편이 그동안 2주 간격으로 토요일만 되면 늦게 들어왔던 이유가 늦게 오는 손님 때문이라고 했었는데 그 손님이 바로 알바였더군요.
알바가 11시에 퇴근을 한 것이 찍혔고 남편이 홀정리를 시작했고 남은 손님들이 다 가고 나서 1시간 뒤에 가게 불이 꺼졌어요. CCTV 영상이 흑백으로 보이더군요. 그리고 때맞춰 알바생이 사복 차림으로 다시 가게에 들어왔고요. 그렇게 다시 만난 두 사람은 다정하게 포옹하며 CCTV를 한번 쳐다보더니 가게 안에 유니폼을 갈아입을 수 있도록 마련해둔 쪽방이 있는데 그곳으로 들어가더군요. 그리고 그 둘은 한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걸로 알바와 남편이 수상한 사이라고 오해했던 게 확신이 들었습니다. CCTV 영상을 끄고 저는 온몸에 털이 곤두섰고 손이 차가워지며 덜덜 떨려왔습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나 눈앞이 캄캄해졌고 남편이 오기까지 평정심을 유지해야 했기에 정신만은 붙잡고 있었죠. 그날 남편이 오기까지 저는 자는 척을 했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밤새우면서 머릿속으로 정리가 필요했고 5년 동안 연애하면서 어떤 문제로도 속을 썩이는 남편이 아니었기에 배신감도 컸고 결론은 바람 피운 놈이잖아요. 속이 뒤집어지더군요. 그 다음날 일요일에는 어떻게든 휴대폰을 뒤져봐야 했기에 남편에게 배터리 없다는 핑계로 전화기 좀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예상대로 남편은 자기 휴대폰을 빌려달라고 하자 꺼림칙하게 충전해서 쓰면 안 되냐고 안 주려고 하더군요. 급한 전화라 얼른 통화만 하고 준다고 하고 빌려왔습니다. 아이는 남편과 놀고 있는 사이 짧은 시간에 결정적인 증거만 잡으면 됐기에 바로 비밀번호를 풀고 문자와 카톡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이 아주 가관이었죠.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된 건지 유부남이라 미안하다는 말과 보고 싶다며 사랑한다는 내용까지 제 눈을 의심하며 차마 보다가 말았지만 부분적인 내용은 제 휴대폰으로 다 사진 찍어놨으니 핸드폰을 돌려주고 날을 잡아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충 내용이랑 시기를 맞춰보니 남편은 아마 저에게 늦게 오는 손님을 얘기할 때마다 알바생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모르게 하기 위해 CCTV를 피해 쪽방에서 은밀하게 데이트를 했던 것 같고 최근 들어 부부관계도 소원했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갑자기 앞으로의 제 인생이 까마득해졌어요. 한없이 착했던 남편이 결혼 8년 만에 저를 배신하고 어린 대학생과 바람을 피운 것도 그렇지만 아이가 있는 아빠인데도 불구하고 지 본능 따라간 것 생각하니 피가 거꾸로 솟고 그 알바에 대한 대책도 세워야 했어요. 남편 앞에서는 평소와 같은 행동으로 연기해야 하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걸로 머리가 너무 아프고 심할 때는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기도 했습니다.
아이가 아직 어려 그것 때문이라도 계속 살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당장 이혼을 해야 하는 건지 도저히 혼자서는 답이 안 보여 며칠 뒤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정말 바람을 피웠다면 법적으로 결정적인 증거가 있어야 잡음 없이 이혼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직접 그 둘의 데이트하는 영상을 제가 가지고 있어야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CCTV 영상과 문자 내용까지 내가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확실한 물증이 필요한 거냐며 한참을 따졌지만 어쩔 수 없다고 법이 그렇다고 하니 하는 수 없이 상담 비용만 지불하고 나왔습니다. 나와보니 이혼이 쉬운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에 새로운 대책을 세워야만 했고 저는 증거를 가지고 시부모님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시부모님 댁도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가는 내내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하는지 과연 누구 편을 들어주시려나 걱정하며 시댁으로 갔습니다. 막상 시부모님 앞에서 말하려니 입이 안 떨어져서 우물쭈물하고 있는데 아버님께서 먼저 무슨 일 있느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시부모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우리 그이가 바람이 난 것 같다고 상대는 알바생이라는 것까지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증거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시부모님은 한동안 제 앞에서 말이 없으셨고 어머님은 말없이 제 손을 잡으며 연신 미안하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은 그이에게 전화해서 따지겠다고 하는데 제가 극구 말렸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사실 이혼을 하고 싶은데 변호사 사무실 가니 결정적인 증거 영상이 있어야 그게 증거로 적용된다고 해요. 그런데 차마 제가 그런 증거를 만들 용기가 나지 않아요. 했더니 저희 시부모님 저에게 제발 이혼만은 생각하지 말라며 대책을 같이 세워보자 하시더군요. 연애할 때부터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던 분들이어서 차마 매정하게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남편과 같이 살 용기가 나지 않는다 말씀드리니 애기랑 짐 싸서 시댁으로 들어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날 저는 남편이 가게에 있을 때 짐을 싸고 아이와 함께 말없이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저는 참 시댁을 잘 만났다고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그때 시부모님 앞에서 대놓고 이혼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너무나도 죄인처럼 본인들이 너무 미안해하시며 다독여 주셨고 제가 상처받았을 거라 생각해서 친정 부모님보다 더 저를 챙겨주셨거든요.
그날 밤 남편이 퇴근하고 제가 집에 없는 것을 알고 핸드폰으로 전화를 수십 통 해대는데 저도 안 받을 생각이었지만 시어머님께서 하는 말씀이 당분간 전화 받지도 말고 지 잘못 지가 깨달을 때까지 놔둬 하시는데 다른 집 시부모님 같았으면 내 새끼 편 들으며 며느리 희생만을 요구했을 텐데 나 정말 우리 시부모님 잘 만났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 남편에게 카톡 문자를 보냈습니다. 나 당신 바람핀 것 알고 있고 문자 내용이며 CCTV 영상 다 갖고 있어 라고 보냈더니 바로 전화가 오더군요. 어머님 말씀대로 안 받으려고 했는데 행방을 알려주지 않으면 친정에 덜컥 전화할까봐 받았습니다. 남편은 얼굴 보고 설명할 테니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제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거의 울먹이는 말투였습니다. 저는 길게 말하기 싫고 변명할 말 있으면 시댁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다음날 아침부터 가게 문을 닫아버리고 시댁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시아버지는 남편에게 지금 어딜 들어오냐고 나가라고 소리치더랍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 정도로 화를 내실 줄은 몰랐거든요. 마침 그때 아이가 유치원에 있었으니 망정이지. 어머님도 저에게 방으로 일단 들어가 있으라고 해서 가만히 방에 앉아 있었고 밖에서 나누는 대화를 들었습니다. 남편이 아버님 앞에서 하는 말이 잠시 실수한 거라며 저에게 용서 빌고 다시 잘 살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시아버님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실수한다는 것이 몇 개월이냐며 남편에게 큰 소리를 치시며 당장 이혼하라고 하시더군요. 남편은 노발대발하는 아버님 앞에서 저에게 사죄하고 다시 기회를 준다면 다시 예전처럼 잘 살겠다고 일단 제 의견을 듣고 싶고 제발 같이 대화하게 해달라고 비는 소리가 났고 시어머님이 살짝 방문을 열며 남편이랑 대화하고 싶으면 얘기 나누라고 해서 나갔습니다. 저는 남편의 얼굴을 보자마자 이혼할 수 있으면 하자고 협조해달라고 했고 남편은 죽어도 안 된다고 정말 잘못했고 실수인 거 알고도 계속 만난 거 100번 내가 죽일 놈이라고 당장 알바에서 자르고 정리하겠다고 제발 이혼만은 생각하지 말아달라며 엎드려 빌더군요. 그동안 제 속 한번 썩이지 않던 남편이었는데 그 순간 시부모님이 보이는데 행복하게 잘 살겠다고 오랜 연애 끝에 둘이 결혼했는데 이런 꼴 보여드려 정말 죄송한 겁니다.
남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 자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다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딸처럼 오랫동안 예뻐해 주신 시부모님 버리고 남편과 갈라선다면 저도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남편에게 당장 알바 자르고 관계 정리한 후에 다시 말해보자고 일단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다음날 바로 알바생을 잘랐고 관계 정리도 했다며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도 도무지 믿음이 가지 않았지만 나중에 남자 알바생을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은 그렇게 마무리되었고 남편 꼴이 보기 싫어 당분간 시댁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남편 없는 셈 치고 우리도 아들 없는 셈 칠 테니 애기랑 며느리랑 우리 둘이랑 넷이 같이 오손도손 사는 게 어떻겠냐는 시아버님 말씀에 감사하면서도 죄송했어요. 사실은 남편이 그렇게 일을 다 마무리 지었다고 해도 제가 용서한 것은 아니니까요. 중요한 것은 제 마음이고 저도 아이 키우는 엄마로서 많은 생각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제 아들보다 며느리를 더 생각하는 우리 시부모님 앞으로 내가 더 잘 모시며 살아야겠다고요. 그렇게 저는 꽤 오랜 시간 시댁에서 생활을 하다가 시댁 생활을 청산하고 아이와 함께 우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 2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는 그 일로 아직 남편을 용서하지 않으며 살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끝까지 제 편으로 남은 시부모님을 위해 그저 껍데기만 남은 부부로 살고 있는 것이죠. 물론 남편은 그 일 이후 저에게 더 잘하지만요. 아직 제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어요. 이대로 사는 것이 맞나 싶지만 아직 아들이 커가고 있고 시간이 흘러 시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아들이 성인이 되면 그땐 정말 이혼해보자고 할까 하네요. 웃기는 상황이죠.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모든 분들 가정엔 껍데기 말고 꼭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